이거는 여름철에 정말 이렇게 블라우스든 티셔츠든 하나만 입고서 정말 딱 편하게 나기 진짜 괜찮은 아이템이거든요.
네.
사만 원대 무려 세 번. 자, 근데 이 옷은 음, 면 소재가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일단 데님이라고 하면은 그냥 폴리보다는 어, 이 면 소재가 많이 들어가 있어야 그게 진짜 데님이잖아요. 근데 그 면 소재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쫀득쫀득쫀득 거의 허벅지 무릎 할 거 없이, 심지어 제가 요거 보여드릴까요? 어떤 분들은 어, 나 발목 안 들어가가지고 종아리가 터질 것 같아 불편해하시는 분들, 종아리 라인까지 심지어 이렇게까지 정말 신축성이 너무 좋아요.
어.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보통 이런 그 거의 바, 그 복숭아뼈 있는 라인에 사실 신축성이 안 들어가면 입고 벗기가 너무 불편한데요.
예, 예. 어머, 여기 여기. 예, 예.
그 밑단까지 신축성이 들어가니까 이건 진짜 너무 잘 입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네. 아니, 이거 진짜 쫀득쫀득해요.
음.
이거 받아서 아마 만져보시면은 깜짝 놀라실걸요?
네. 음.
근데 심지어 이게 지금 보이세요? 그 절개가 아래부터 시작을 해서 쭉 타고 올라오죠. 쭉 타고 와가지고 허벅지도 분할해주죠. 엉덩이 선도 싹 분할해드리죠. 심지어 이 엉덩이 라인 여기에도, 여기가 반이 쪼이면은 배 나와 보이고 진짜 불편해요. 근데 여기까지도 신축성이 너무 좋고요.
음.
허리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완벽하게 지금 밴드로 되어 있는데 밴드 면적도 넓고 밴드에도 지금 밴드인데도 밴드 아닌 양 버튼 처리 다 돼 있고 이렇게 바지 고리, 허리 벨트 고리 처리가 다 돼 있어요.
네. 그쵸. 음.
그래서 이 옷은 진짜 여기 살짝만 가리고 입잖아요. 그러면은 고무줄 바지인데 고무줄 바지 아닌 것 같아. 고무줄 바지 편안함은 가지고 있는데 남들은 절대 그렇게 안 본다는 거.
<laughs> 네. 어.
그다음에 뒷부분에 엉덩이에서 실제로 사용하실 수 있는 주머니 포인트까지 다 보시고요. 그다음에 이 바지 하나가 아니라 오늘은 무려 지금 세 벌을 가져가시는 거니까.
네.
지금 제가 인디고 칼라 입고 있는데 허리 부분 아까 보셨죠?
네.
이 밴드예요. 밴드라서 실제로 입고 벗고 할 때 진짜 편한 게 이만큼이 쭉쭉 잘 늘어나고, 뒤에 부분도 보시게 되면 뒤가 이렇게, 근데 허리가 들뜨지를 않겠죠.
어. 네.
실제 쓰실 수 있는 주머니 라인 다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앞쪽에 이렇게 핑크 색상의 포인트들이 다 있으니까 되게 예쁘고, 요만큼만 딱 가려가지고 입으면은 이걸 누가 고무줄 바지라고 생각하겠어요.
그쵸.
근데 이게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무릎 올려가지고 입지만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어떻게 하나, 정말 너무너무 이게 편한 거예요.
어머, 어머. 네.
그래서 운전할 때도, 그 다음에 새벽 방송하면서 저희 출근할 때는 아침에 그 잠 부시시 깨가지고 나올 때가 제일 힘들거든요.
음. 네. <laughs> 네.
그때 무슨 옷을 얼마나 갖춰가지고 입고 오겠어. 근데 이거에다가 그냥 티 예쁜 거 하나만 딱 입고 나오잖아요.
어.
그러면은 그날은 진짜 내가 대충 입고 나왔는데도 그냥 청바지 예쁜 거에다가 티 입고 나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바지는 맨 처음에 제가 진행을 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저한테 길이 수선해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바지거든요.
네.